안녕하세요. 전주 카마트 중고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정말 좋은 차죠. 기아 쏘렌토 사 세대 디젤 이 점 이 투더블유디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프로젝트명 엠큐포로 명명된 사 세대 쏘렌토로 정말 인기 많은 차량입니다. 차량을 한번 살펴보실게요. 기역자형 주간 주행등이 돋보이는 매력적인 디자인으로 직선으로 이루어진 깔끔한 외관과 볼륨감 넘치는 에스유브이답게 정말 잘 관리된 차량입니다. 휠과 타이어 역시 최고의 컨디션으로 트레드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내부를 보시면 고급스런 베이지색 시트가 내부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져 있으며 메모리 시트, 디지털 클러스터 계기판, 십 점 이오 인치 유브이오 내비게이션, 드라이브아이즈, 하이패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공기압 센서, 크루즈 컨트롤, 열선 통풍 시트까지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풍부한 옵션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후측방 카메라로 차선 변경 시 화면을 통해 안전하게 변경도 가능하며 실주행 이만 오천 킬로미터대인 만큼 실내 컨디션 역시 최고의 상태를 자랑합니다. 조수석 인워크 시스템으로 운전자가 편하게 좌석 조절도 가능하며 시트나 매트 역시 A급 상태입니다. 이 열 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컵홀더와 사이드 커튼이 장착되어 있어 뒷좌석 편의성도 정말 좋습니다. 에어컨 통풍구 밑으로 십이 볼트와 유에스비 단자가 있으며 앞좌석 옆면에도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 많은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휠은 현재 이십 인치로 인치업 되어 있는 상태로 뒤쪽 휠과 타이어 역시 A급 상태를 유지 중이며 후면 부위 역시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부분도 인기 많은 에스유브이답게 전동 트렁크가 탑재되어 있으며 이 열 폴딩 시에는 차박까지 가능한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디자인 멋진 쏘렌토를 살펴보았는데요. 활용성과 연비, 편의성까지 골고루 갖춘 에스유브이를 원하신다면 이 차량을 적극 추천합니다. 현재 저희 전주 카마트 중고차에서는 타 지역 고객님을 위하여 차량 구매 시 무료 배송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대차 및 매입, 위탁 판매도 가능하오니 언제든 문의 바랍니다. 차량 상세 정보는 제목 하단의 더보기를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차량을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전주 카마트 중고차. 고객님들의 니즈를 맞추도록 더욱더 고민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